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칠백십 면에 있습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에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그 수는 금 접시가 서른 개요, 은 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금, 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오늘부터는 에스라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될 겁니다. 에스라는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가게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의 포로에서 놓임을 받고 다시 돌아오게 되는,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일 절에서 에스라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레스 원년은 주전 비씨 오백삼십팔 년경쯤을 이야기하는 이야기입니다. 메, 메대와 페르시아의 연합국이었던 이 두 나라가 페르시아를 주축으로 하는 통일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그 통일된 페르시아의 제국에 고레스가 첫 왕으로 세워지게 되던 날, 해가 바로 주전 오백삼십팔 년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선포했던 칠십 년이라는 그 예언이 이루어졌다라고 오늘 에스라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그들의 바벨론의 여러 차례의 침공에 걸쳐서 일 차로 이 차로 이렇게 유다 백성들이 잡혀가게 됐을 때에 그들이 시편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돌아오게 되는 이 일은 정말 꿈을 꾸는 것과 같은 그러한 일이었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 잡혀갔지만 어느 누구도 이 예레미야의 칠십 년 후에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는 그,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었을 겁니다. 비슷한 시기의 이야기에 있는 다니엘의 이야기를 보아도 포로로 생활, 포로로 잡혀갔고 그곳에서도 신실하게 살았던 다니엘조차도 이 예레미야의 칠십 년이라는 약속의 말씀의 비밀을 깨닫는 데에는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신실하게 살았던 다니엘조차도 이 약속의 말씀을 그가 잡혀갈 때부터 믿고 있고 의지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라고 꿈꾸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포로 생활에 다니엘의 시간이 한참 지난 그 시점에서야 그는 비로소 이 말씀 가운데 예레미야에게 하셨던 그 칠십 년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그가 기억하, 보게 되고 그것을 꿈꾸게 되고 그것을 위한 준비를 그는 그 땅 가운데에서 감당했습니다. 다니엘조차도 이럴진데 그 땅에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이라고 잡혀가면서 예레미야가 그 포로, 포로들에게 예레미야서에 있는 그 칠십 년의 약속의 말씀을 보낸 그 말씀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들이 이것을 바라고 꿈꿀 수 있었을까요? 아무도 꿈꾸지 않았을 겁니다. 아무도 이 말씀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말씀을 받을 때에는 그저 기쁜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받았을지 모르지만 그들이 부딪히고 있는 현실을 바라보았을 때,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현실을 바라보았을 때, 하늘의 눈이 아니라 이 땅의 눈으로 인생을 보았을 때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은 너무나 좋지만 너무나 좋지만 이루어지지 못할 그런 헛된 꿈만 같은 그러한 말씀이었을 겁니다. 어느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고 어느 누구도 바라보지 않았지만 칠십 년이라는 그 시간이 속절없이 흘러갔지만 이것을 위해서 유다, 유다의 사람들이 무언가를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준비한 것이 아니었지만 이 약속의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기억하시고 이 칠십 년의 세월을 그저 허비하는 세월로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은 계획하심과 작정하심과 운영하심 속에서 이 칠십 년의 약속을 온전히 이루시고 성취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약속을 기억하고 계셨고 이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그 칠십 년이 때가 되었을 그때에 하나님은 이방의 왕이었던 <coughs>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페르시아라는 거대한 제국을 통일했던 고레스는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위해서, 그것을 강화하기 위해서 많은 그 나라 가운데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과 그 이후에 많은 왕들이 정복하고 다 잡아왔던 그 이방 민족들을 포용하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많은 수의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많은 수의 다른 이방 민족들도 자신들이 잡혀왔던 곳으로 사면되고 풀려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눈으로, 세계사의 눈으로 볼 때에는 아, 고레스라는 왕이 그 유다 그 백, 나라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자기의 정치적인 입지를 얻기 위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고 그 중에 유다 백성들도 그 은혜를 받았구나, 그러한 혜택을 받게 되었구나 라는 시각으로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이 사건을 바라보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예언하셨던 말씀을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고레스로 하여금 그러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도록 그 인생과 그 삶을 다스리시고 주관해 가셨다는 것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사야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 잊고 있었지만, 다 꿈꾸고 꿈만 같이 생각하고 있었지만 이 약속의 말씀을 생각하고 경영하는 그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 그 만군의 하나님의 열심이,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에 어쩌면 우리 역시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너무나 좋은 말씀이지만 내 삶 가운데에는 일어날 수 없는, 아닌 것과 같은, 절대로 내 삶 속에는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러한 말씀들이 여러분에게 주어졌던 그 시간이 있으십니까? 너무나도 좋은 말씀이지만, 너무나도 꿈결 같은 말씀이지만 현실 속에서는 도저히 안 될 것이라고 여러분이 포기해버렸던 그 말씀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어느, 어느 이스라엘 백성 누구도 이 고토로 돌아가기 위해서, 자기들이 사로잡혀왔던 그 땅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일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없었어요. 그것을 준비하고 그것을 실행시키기 위해서 계획하고 어떠한 일을 꾸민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그 일을 먼저 계획하셨고 먼저 작정하셨고 그 일을 모두가 손을 놓고 있는 그 칠십 년 동안 만군의 하나님의 열심은 이 일을 온전히 이루시고 성취하셨습니다. 그것을 보게 될 때에 그렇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역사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냥 좋은 말씀이 아니라, 꿈결 같은 말씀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에서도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것을 이루실 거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이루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그 하실 일들을 우리 역시 바라보면서 우리의 심장이 뛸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자 그 고토의 땅에, 그 포로된 땅에 살아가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장이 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칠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왔어요. 이방 땅으로 이미 모든 것을 가지고 떠나온 지가 칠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포로로 잡혀온 일 세대들, 그리고 그의 자녀들, 어쩌면 그의 손자들, 그들의 시간이 되어 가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그 누리고 있던 그 땅은 그들의 기억과 그들의 역사 속에 이제는 잊혀져 버린 그러한 역사가 되었던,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 거기에서 살았다더라가 되어버린 그러한 시대가 되었을 겁니다.
그냥 우리는 이제 이곳, 이 바벨론에서, 이 페르, 바사의 페르시아의 이 땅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하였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자 이 식어졌던 그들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칠십 년 동안이나 눈물을 흘리면서 고난과 수고를 받으면서, 박해를 받으면서 처절하게 살아가면서 마련하고 준비했던 그 모든 것들을 놓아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서 그들이 가야 될 그들의 조상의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그들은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산 땅이 좀 그런 면이 있지 않습니까? 한국전쟁 때 여러 곳에서 고향을 등지고 피난을 올 수밖에 없었던 피난민의 땅이지 않습니까? 이곳에서 어느 정도 번듯하게 자리를 잡고 성장했어요. 위치를 잡았어요. 자녀도 놓고 집도 마련이 되고 모든 것을 이제 갖추게 되었던 그때에 여러분, 자기가 돌아왔던 그 땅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는 결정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나 부산이라고 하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바벨론에 쫓겨갔던 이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어쩌면 더 잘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겁니다. 자기가 이때까지 자기의 아버지와 자기의 할아버지가 그리고 자기 자신이 이 땅에서 그 수모를 받으면서 겪었던 그 모든 것을 다시 또 내려놓아야 되는, 여러분, 페르시아의 임금은 가라고 말했지만 그곳에 돌아간다고 해서 무슨 부귀영화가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보게 되었을 때에 이 식어졌던 그들의 심장이 뛰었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그들은 다시 어쩌면 고난이 기다리고 있고, 어쩌면 가난이 기다리고 있고, 어쩌면 아픔이 기다리고 있고, 다시 그 칠십 년의 세월이 반복될지도 모르는 것 같은 그곳을 그들은 믿음으로 결단하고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루시는 그때에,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이루시는 그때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의 심장 역시 그리스도의 뜨거운 심장으로 타오르고 뛰고 있습니까? 아니면 현실에 안주해서 그저 현실에 머물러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약속의 성취를 받지 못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후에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이 이 절에 나오겠지. 사로잡힌 자들보다 돌아왔던 사람들의 수는 훨씬 더 적었습니다. 가슴 아프지만 이것이 현실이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심장이 뛰었던 사람들은 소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 소수의 사람들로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그 뜻은 이루어지고 성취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는 성전 건축이라는 그 놀라운 일들은 감당할 수가 없는 일이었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십시오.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가기를 결단하게 했을 때에 여러 그들을 돕는 손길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다시 감동시키셔서 그의 조상이, 그의 조상들이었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가지고 왔던 성전의 은근 기물들을 다시 돌려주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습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의 열심, 우리의 노력이 이 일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시고 계셨고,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고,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그 이루시는 하나님께 합당하게 반응하는 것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에 서는 것만 우리는 감당하게 되면 됩니다. 나한테는 물질이 없습니다. 나한테는 힘이 없습니다. 나한테는 젊음이 없습니다. 핑계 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바라보게 될 때에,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될 때에 우리의 심장도 하나님의 심장 박동에 맞추어서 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결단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고, 그렇게 움켜쥐고 꽉 쥐었던 것을 놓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쩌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똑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에스라는 이 일을 기록하면서 마치 출애굽이 있었던 그때의 표현들을 동일하게 사용하면서 히브리 원문에서는 이 에스라를, 에스라서 일 장을 기록하고 있어요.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켜주실 때에 그때에 사용하셨던 그 표현들을 이 에스라 일 장에서 동일하게 반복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이의 출애굽으로 보았던 거죠. 출애굽도 그렇고 출바벨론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이 뭔가 한 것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열심히 노력했던 무언가가 있었나요? 하나님이 가라 하셨고 하나님이 이루셨고 하나님이 가게 해주셨던 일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생각하지 않았던, 어느 누구도 준비하지 않았던 일이었지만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루었던 사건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그 말씀에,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밖에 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을 살아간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하나님의 뜻하고 계획하신 그것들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으며 살아갑시다. 우리가 할 것은 순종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할 것이 계획하고 우리가 플랜을 짜고 우리가 어떤 것을 마련하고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그때에 우리 역시 같이 하기를 결단하고 순종한다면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붙여주시고 더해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만, 따라가는 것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역시 결단하는 것만 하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도 이루어져서 이 에스라의 기록에 주전 육백삼십 년경에 있었던 그 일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 지금 현재에도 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작정하는 것이 이루어짐을 여러분의 삶으로 나타내시고 보여주실 수 있는, 그것이 여러분의 간증이 되실 수 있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그런 오늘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